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간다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함께 보신 말씀은 시편 5편입니다. 시편 5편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시편 5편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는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은 이 아침의 시편이라고도 불리는 그런 장입니다. 이 시는 다윗이 이 모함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누구나 자신을 공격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원수까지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나를 힘들게 하는, 또 나에게 고통을, 아픔과 이런 것들을 주는 이들이 때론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 때론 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라는 것이 또 삶에서 정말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기도 합니다. 시편 5편은 다윗이 자신을 괴롭게 하는 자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죽을 고비를 수차례 넘기면서 마치 죽음이 한 걸음 사이에, 자신의 죽음이 자신의 생명과 마치 한 걸음 사이에 있는 것처럼 여겨지는 경우를 많이 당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다윗이 행한 것은 사람을 시켜서 그를 제거하거나 없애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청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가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분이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시편 다윗은 우리가 원수를 만났을 때에 원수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하나님께 더 자신의 모든 아픔과 고통들을 내어놓습니다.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자신의 심정을 헤아려 달라고 외칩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왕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자신의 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간구를 들으실 것을 확신하고 아침에 기도를 드리지요. 그는 자신을 둘러싼 원수를 보지 않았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자신의 삶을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혹시 지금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있습니까? 고통을 주는 이가 있습니까? 그럼 그 사람을 보면서 분노하거나 정말 감정이 악하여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고 왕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 앞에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아픔을 토로해야 하는 것이죠. 만약 이 아픔과 상처를 사람에게 토로하면 어떻게 될까요? 말은 또 그 말을 낳게 됩니다. 때로는 그게 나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더 큰 아픔과 고통으로 돌아오기도 하는 것이죠. 차라리 사람에게 호소하기보다는 하나님께 호소하고 정직한 나의 마음을 호소하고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음을 우리 하나님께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원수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원수들의 악함에 휘둘리거나 원수들의 그 위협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지 아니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거짓을 말하고 피 흘리기를 좋아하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이처럼 선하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수가 둘러싼 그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가장 먼저 포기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예배의 자리에 나가는 것을 포기하고 쉬기도 합니다. 그럴 때 정말 하나님은 이것을 싫어함을 우리가 알 때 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보게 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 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아픔을 주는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이끌려 나가서는 안 됩니다. 계속 그 말과 행동을 생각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말에 내 마음이 상하고 감정이 상하고 그래서 분노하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더 하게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깊이 하나님을 묵상하며 그분을 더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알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11절 말씀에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같이 기뻐할 것임을 다윗은 확신하는 것이죠. 당장 그 기쁨이 오지 않을지라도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원수를 처리해 줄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믿고 찬양할 때 더 이상 원수의 이 공격에 나를 아프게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전까지는 갈등하거나 고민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일단 그분의 임재 안에 들어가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과 함께할 때 기뻐하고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완전한 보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를 갚는 거 두고 보자. 이렇게 원수를 갚는 것은 우리의 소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복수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복수는 또 복수를 낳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복수해 주시면 그것은 더 이상 복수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원수를 당신의 때와 방법으로 처리해 주시도록 그분께 맡겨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믿고 오늘도 기쁘게 살아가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도 힘든 가운데 할렐루야를 찬양하는 우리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가 기쁨으로 살아갈 때 원수들은 힘을 잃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원수 같은 사람 혹은 관계가 어색해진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의 가르침대로 그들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사람의 말과 행동의 감정은 비록 상할지라도 절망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묵상하며 더욱 신뢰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의인에게 복을 주셔서 방패처럼 은혜로 호위하소서 이 말처럼 견고한 방패가 우리를 감싸할 때 어떠한 공격에서도 보호받듯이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을 완전히 덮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신뢰하겠습니까? 우리를 온몸을 감싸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 우리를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때 원수들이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아갑니다. 살아가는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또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줄 것을 믿기에 하나님 기쁨으로 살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할렐루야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상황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진 것이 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 없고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들이 어떠한 공격이 올지라도 그것에 낙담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떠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분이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힘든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결국에는 믿는 자들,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이 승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견고한 방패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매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는 기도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절망과 고통이 소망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과 우리가 사는 이 땅을 위해서, 우리 로고스 교회를 위해서, 또 아픈 이들이 많습니다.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아픔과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이들을 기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각 가정을 위해서 믿음의 가정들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